2번 일반항을 잘 써야 되겠네.
자, 어떻게 됩니까? <clears throat> 2번 같은 경우는 일반항을 세워야 얘가 부분 분수인지 알게 될 거예요. 일반항을 세우시면은 1부터 n까지 합은 일반항이 아니라 그랬습니다. 숫자를 넣자마자 알 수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1부터 n까지 합은 자연수합이니까 이렇게 써 내려갈 수가 있고, 그래서 분자 분모에 2를 먼저 곱해서 숫자부터 처리를 하고, 그리고 나서 얘를 보면 얘가 부분 분수니까 n분의 1 빼기 n 플러스 1분의 1 나와서 얘는 딱 붙어있는 숫자이기 때문에 서로 다 사라지고 맨 첫 번째 항 플러스하고 맨 마지막 번째 항 마이너스만 살아남게 될 거예요. 그게 이제 352번 2번이에요. 혹시 네, 자기가 시도했는데 잘 안 되는 게 있었나요? 같이 볼까요? 다 잘 됐나요? 해당은? 자, 이번에는 그러면 필수예제 11번으로 가볼게요. <clears throat> 선생님 수업 시간에 연습을 시키는 것들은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만 연습시키고 있습니다. 분모가 루트에 관한 식으로 나와 있을 때 저 항들을 무한히 더하게 되면 어떤 항이 됩니까? 라는 이야기인데요. 자, 이것들은 전부 다 이 상태로는 정리할 수가 없고 유리화를 시켜야 정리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여기다가 분자 분모에 누구를 곱하면 되겠습니까? 1 마이너스 루트 2를 곱하면 유리화가 되겠죠? 근데 그러면 분모가 뭐가 되죠? 그러면 1 빼기 2가 되니까 마이너스 1이 되네요. 아, 분모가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를 밖으로 빼고 나서 1 마이너스 루트 2라 쓰면 되겠다. 여기도 똑같습니다. 분자 분모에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3을 곱하면 여전히 2 빼기 3이 되어서 분모는 마이너스 1이에요. 여기다가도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4를 곱하면 여전히 4 빼기 4니까 분모는 무조건 마이너스 1이에요. 그리고 전부 다 마이너스 1이 튀어나올 겁니다. 이렇게, 그렇죠?
얘도 마이너스가 튀어나오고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3이 되고, 얘도 마이너스가 튀어나오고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4가 되면서 쭉쭉쭉쭉 해서 맨 마지막에 있는 항도 마이너스 나오고 루트 n 플러스 루트 n 플러스 1이라서요. 다 사라지죠. 이것도 마이너스 루트 2 플러스 루트 2 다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남아있는 것이라고는 앞에 있는 이 친구와 이 친구만 남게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n 플러스 1 이렇게만 남게 되겠습니다. 자, 이거 보고 이제 문제를 해결하시면 되겠죠. 자, <clears throat> 똑같은 문제인데요. 조금 이제 힌트를 돌려서 주는 겁니다. AN이 첫 번째 항이 1이고 공차가 얼마인? 2인 등차 수열이래요. 그러니까 AN은 공차가 2니까 2n으로 시작하면 되고, 첫 번째 항이 1이니까 1 대입했을 때 1이 나오게 하려면은 마이너스 1 이렇게 해서 등차 수열로 만드시면 되겠고요. 이걸 갖다가 그대로 한번 써보세요 라는 거예요. 여기서는 지금 뭐 AK가 있고 AK 플러스 1 있으니까 쓰고 갑시다. AK 플러스 1은 여기에 K 플러스 1을 대입하니까 2K 플러스 2 마이너스 1이니까 2K에 플러스 1 이렇게 나오게 되겠습니다. 예, 이 다음 번째 항이니까 당연한 거고요. 그래서 이거를 12번째 항까지 더하세요. 시그마 K는 1부터 12번째 항까지 루트 AK 플러스 1 플러스 루트 AK를 하시오 라는 거네요. 됐죠? 자, 이것들은 전부 다 유리화를 시키시면 된다고 했습니다. 이 친구를 유리화를 시키면, 자, 여기 볼래 이게 다음과 같이 되고요. 분모가 뭐가 돼요, 여러분? 이렇게 되면 분모가 A의 K 플러스 1 마이너스 AK라서 엄청나게 복잡해 보이는데 이거 공차야. 2K K 플러스 1번째 항에서 K번째 항 뺐으니까 그걸 공차야. 여기서 빼도 돼. 여기서 빼도 2가 나오는데 그 2가 그냥 1 빼기 마이너스 1이 아니라 공차예요, 공차. K번째 1번째 항에서 K번째 항을 뺐으니까. 그래서 얘가 얼마가 돼요? 그냥 공차인 2가 되는 거야. 그게 분모예요. 되셨어요? 그래서 얘는 2분의 1 튀어나오고 저기 있는 거 분자 루트 AK 플러스 1 마이너스 AK가 되는 거야.
되었니? 네, 대입해서 정리하면 2분의 1 밖으로 빼고 루트 a2 마이너스 a1 a3 마이너스 a2 마지막은 12 대입하니까 루트 13 마이너스 12 되어서 그냥 다 사라집니다. 다 사라져서 이 항과 이 항만 살아남게 됩니다. 계산하시면 되겠죠. 2분의 1에 루트 A13 빼기 루트 A1 뭐 숫자 계산하실 수 있으니까 체크하시면 되겠죠. 아시겠어요? 부분 분수 1차식을 갖다가 저렇게 등차 수열로 제시를 해줘요. 등차 수열 1차식이니까 1차식을 등차 수열로 제시해주는 경우가 많다. 되셨습니까? 네. 오늘 조금 피곤해 보이시는데 뒤에 조금 남았는데요. 로그하고 그 다음에 멱급수라고 하는 필수예제 14번은 그래야 남겨놓을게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한번 보도록 하고요. 지금 남아있는 시간 조금 남아있는데 그 시간 동안에 여기에 있는 확인 체크 문제를 풀어보시면서 혹시라도 잘 안 됐던 거라든지 있으면은 말씀을 해주세요. 선생님이 도와드릴게요. 자, 그리고 과제 좀 볼게요. 혹시 다 됐나요? 남아서 해야 돼요? 지금 갈 수 있어요?
예.
아, 해야 돼요? 오케이, 그럼 이따 보고. 찬우리는 더 해야 돼야 바로 갈 수 있나요?
들어가시겠어요?
아, 그래요? 그럼 이따 저녁.
선생님, 물 좀 마시고.
네, 그러세요. 채점 몇 시 하나요, 혹시?
아, 채점 맞아요.
아, 그래요? 어? 여기 안 돼 있는데?
거기 아직 안 들어오지 않았어요?
등비수열. 등비수열.
거기 관계는 아직 안 보여주셨어요?
응?
관계는 아직 안 보여주지 않았어요?
아니요. 등비수열 끝났어요, 우리.
끝났어요?
그렇죠. 등비수열 끝났으니까 시그마를 하지.
아.
응? 어떻게? 여기도 있는데? 오늘 숙제는 1076번까지예요. 오늘 숙제는 1076번.
오, 네. 좀 더 하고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쌤,
음.
여기도 풀어요.
유형은 일단 필수에서는 뺄게요. 더 풀고 싶으면 풀어도 되고, 이거는 그냥 시험에 꼭 나오는 것 좀 해보시고.
그거 안 풀어도 돼요?
네, 필수에서는 뺄게요.
아, 다 풀어버렸는데.
이거는 좀 잘했어요. 칭찬해 줄게요.
아니, 잠시만요.
하나 빼주라고요?
이것도 풀었다는데.
<laughs> 일단은 뭐 당장 급한 건 아니니까 놔두셔도 됩니다. 제가.
아니요, 저 아직 안 봤는데.
아, 그래요? 그러네. 다 했네?
예.
그럼 그것만 해보러.
그래요?
어차피 다 했으니까.
네.
아, 여기 좀 남았다. 네, 됐어요, 그러면. 네, 다 했니? 아, 진짜 씨. 아, 질문 한번 받아줄 시간이 있어야겠네. 잠깐만, 다음 주가. 네. 어렵지 않지만 여기도 다 해주세요. 교과서 여기 나오고. 다 했니?
네.
여유 있구만.
음,
오,
아니, 다.
얘가 옛날에도 다 왔던 것 같아요. 이렇게 잘하셨습니다.
네.
아, 시험에 꼭 나오는 문제를 합시다.
네.
네, 시험에 꼭 나오는 문제까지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오늘 할까요?
네, 그러게요.
저 끝나고 바로 검사할 거예요.
아, 그러게요.
검사.
아, 그래요? 스케줄 있어요? 그러면은 이거는 내일 검사해야 될 것 같아요. 내일 시간이. 내일 우리 그때 와서 단합 시간에.
온라인이요?
그렇죠? 내일 우리 오지 않아요, 그러면은? 아, 아니구나. 내일 어때요? 내일 와서 검사하는 거예요.
그냥 화요일에 하는 거죠.
그래요? 내일은 근처 학원 어디 가지?
여기 근처 없어요.
아, 그래요?
네.
거기가 너무 먼가?
네.
화요일 와서 검사하셔도 되는데.
어차피 화요일 날 와야 되잖아요.
그렇죠, 알죠.
네.
화요일에 검사를 써놓을게요, 선생님들.
네.
잠시만요. 아차.
거의 다 했죠. 이건 이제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그렇죠. 이렇게 다 됐고요. 아, 그래요. 지금 설명해 줄까요? 네, 정리 좀 한번 해요. 금방 하니까. 이게 이건 어떻게 알았어요?
이거 저번에 저기서 푼 기억이 있어가지고.
오, 얘를 구하는 게 이제 중요하겠죠.
네.
제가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사람들 똑똑해야 돼요. 9를 9로 보는 게 아니라 10 빼기 1로 봐요. 얘는 100 빼기 1로 봅니다. 1000 빼기 1로 봐요. 10의 n제곱 빼기 1로 봐요. 위에 있는 숫자들만 따로 더할 거예요. 등비수열이에요. 위에 있는 값이 r-1분의 n 첫째 항 r의 항의 수 마이너스 n제곱 등비수열이고 마이너스 1이 n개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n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값이 0일 때 여기에 9분의 5다 라는 거예요. 이해되니?
네.
n이 여기 20이라고 나왔으니까 20을 대입해서 숫자를 정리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제 이해하셨어요?
네. 네.